늘 그랬듯이 오늘도 행복하기를 바랍니다. 시편 37편 4절 말씀입니다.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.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. 하박국 3장 18절 말씀입니다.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. 시편 116편 8절 말씀입니다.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, 내 눈을 눈물에서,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. 시편 37편 23절로 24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. 이 말씀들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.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뻐하고 의지할 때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친히 인도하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며 구원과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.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. 오늘도 덕분에 행복합니다.